볼게요. 십육 번. 듀롱식으로 폐기물. 죄송한데요. 십육 번 말고 십팔, 십칠 번 먼저 볼게요. 십칠 번. 똑같은 문제라서 십칠 번 메탄의 고위발열량이 만이고 저위발열량 계산하여라 라고 했어요. 네, 단위 보시면 킬로칼로리 per 미터의 삼승이니까 위에 거랑 똑같죠? 그쵸? 그래서 저위발열량은 고위발열량 빼기 사백팔십 곱하기 메탄이니까 고위발열량이 만 빼기 사백팔십 곱하기 이 미터의 삼승에 그 물이 형성이 됐으니까 만에서 구백육십 빼주시면 돼요. 그럼 얼마지? 구천사십. 그쵸? 구천사십 킬로칼로리 per 미터의 삼승이 십칠 번의 답이에요. 정, 정답은 이 번이고. 만에서 구백육십 빼면 구천사십 맞죠? 십팔, 십, 이제 십육 번으로 갈게요. 듀롱식, 쉴레 케스트너식, 스튜어식, 얘가 뭐죠? 다 원소를 가지고 우리가 발열량을 계산하는 식이에요. 원소 함량을 가지고 발열량을 계산하는 식. 그 중에서 대표적인 듀롱식 같은 경우에 원소를 가지고 계산하는 발열량 계산하는 방법은 고위발열량을 계산하는 거죠. 원소로부터 발열량 계산할 때 고위발열량 어떻게 되죠? 팔천백 씨 플러스 삼만 사천 유효수소 때문에 에이치 마이너스 팔분의 오 플러스 뭐 책에는 이천이백오십이라고 나왔는데 대략적으로 이천오백 황, 황 함량까지 여기서 오는 영이 아니라 산소예요. 그래서 듀롱식이 이렇게 되고, 듀롱식 말고 슐레 케스트너식, 스큐어식 이런 것들도 원소를 가지고 우리가 발열량을 계산할 때 들어가는 원소는 동일해요. 그러면 듀롱식에 들어가는 원소들을 보시면 누구 들어가죠? 탄소 들어가죠? 수소 들어가죠? 유효수소 때문에 산소 들어가죠? 황 들어가죠? 이 원소에 해당하지 않는 거 찾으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틀린 것은 몇 번이냐면 포함되지 않는 것은 사 번이 되는 거고요. 마지막 십팔 번 볼까요? 메탄 일 몰의 연소에 요구되는 공기의 양을 계산하시오 라고 했잖아요. 계속 반복되는 거네요. 메탄 연소하면 씨오투 플러스 이 에이치투오. 그래서 메탄 보시면 일 몰, 얘가 일 몰일 때 필요한 공기의 양은 얼마죠? 이 몰. 공기의 양은 이 몰이 아니지만 산소가 이 몰 필요하잖아요. 이거를 공기의 양으로 바꿔준다고 생각하면 되죠. 그러면은 공기가 일이었을 때 산소는 얼마지? 영 점 이일. 이거는 이십일 퍼센트라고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공기는 일일 때 얘가 영 점 이일, 아니면 이십일분의 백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래서 영 점 이일분의 이백 하시면 되죠? 그럼 이십일분의 이백 하는 거랑 똑같잖아. 그럼 대략적으로 계산하면 얘를 이십이라고 잡으면 얼마지? 십이잖아요. 그쵸? 근데 이십일이니까 십보단 작아야 되네. 한 구 점 얼마 돼야 되겠네. 그래서 구 점 얼마에 찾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 삼 번? 음, 정답은 구 점 오 몰.
이렇게 푸시면 돼요. 그래서 연소공학에 관련된 계산 문제를 푸셨는데 보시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화합물이 메탄이 제일 많이 나오고요. 그리고 에이에프알 공연비 같은 경우에는 옥탄도 나오고 간혹 가다가 뭐 메탄 같은 경우에도 에이에프알이 나오긴 하는데 옥탄 나오니까 옥탄도 한번 화학식 확인하시고 나머지는 어려운 거 없는 것 같은데 공기비 계산하시는 공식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연소공학 계산하는 공식들을 좀 정리를 해봤고 문제풀이를 해봤는데요. 사실 계산 문제는 본인이 스스로 푸셔야지 제가 아무리 앞에서 풀어도